네, 안녕하십니까. 유하. 오늘 방금 종료됐죠. 플레이-인 스테이지 리뷰 및 스위스 스테이지에 대한 부분을 좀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플레이-인 스테이지 조배정은 이렇게 되어 있었죠. 물론 저 좀 더 참신했던 거는 그룹 스테이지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최종전은 크로스 매치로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조별리그 순위가 아닌 최종 결과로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종 결과 함께 보시죠. <clears throat> 네, 이제 플레이-인 스테이지 최종 결과입니다. 스위스 스테이지 진출 4팀, 그리고 탈락팀 4팀이 이렇게 선정이 되었습니다. 스위스 스테이지에는 매드라이언즈 코이, 감 e스포츠, 페인게이밍, 그리고 PSG 탈론이 이렇게 진출을 하게 되었는데, 딱 그 조별 조추첨 결과를 보면 알겠지만 A조에서만 3팀이 올라왔습니다. 매드라이온즈, 페인게이밍, 그리고 PSG 탈론이 올라가게 됐는데, 일단 재밌는 점 PSG, 즉 페인게임이 무려 8년 만에 16강 무대에 합류한 데 성공했고, 11월 팀으로서 합류한 데 성공했고, 페인게이밍 팀으로 보면 9년 만에 롤드컵 진출인데 이제 바로 그룹 스테이지 진출까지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경기력을 좀 생각해본다면 매드라이온즈 코이 같은 경우에는 엄청 깔끔하진 않았어요. 그 분명히 미루인 선수가 사파pick이 봉인당했을 때의 아쉬움이 분명히 있었고, 더더욱이 이 사파pick을 스위스 스테이지에서 쓰긴 좀 진짜 어려울 텐데, 미루인 선수의 폼 회복이 좀 절실한 상황에서 엘리오야 선수라든가 수파 알바로 선수 등이 조금 더 활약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스위스 스테이지로 가면 미드 라이너들의 라인업이 상당히 강력해지기 때문에 원래 팀의 구멍이라고 평가받았던 프레스코히 선수가 조금 더 폼을 빨리 끌어올려야 되지 않을까 라는 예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고요. 가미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플레이-인 스테이지 내에서 가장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준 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첫 경기 소프트뱅크 호크스전도 그랬었고, 두 번째 경기인 모비스타 R7과의 경기에서도 상당히 압도적인 모습, 특히나 초반에 흔들릴 수는 있어도 그걸 교전력 그리고 운영으로 회복하는, 사실 VCS 팀 하면은 아, 교전 진짜 잘하지, 싸움 엄청 하지 라고 생각하는데 모비스타 R7전에서 운영 능력을 보여줬어요. 심지어 운영 능력이 이렇게 좋은 팀이다 라는 걸 보여줬었기 때문에 와, 정말 가미 스포츠가 대활약을 할 수 있는 그런 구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스위스 스테이지에서 북미 팀과 맞붙게 됐을 때 어떨까? 북미가 정말 아, 그래도 우리 메이저야 라고 보여줄 수 있을까? 그러긴 좀 힘들 거라고 보고요.
페인게이밍 같은 경우에는 좀 흔들리긴 했어요. 흔들리긴 했지만은 와이저 선수가 부진하면 지고 흥하면 이긴다 라는 약간의 흥행 공식을 와이저 선수가 좀 쥐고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롤드컵 영상을 처음 올렸을 때 아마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이 팀은 한이 많다. 멤버들 자체가 참 한이 많은 팀이다 라고 소개를 했었는데 정말 그 한 많은 멤버들의 드라마가 제대로 쓰여진 모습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PSG 탈론이 확정을 지었는데, 저는 앞선 경기들 매드라이온즈 코이전이나 페인게이밍과의 경기에서는 야, 이거 PSG가 생각보다 잘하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말을 좀 냉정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그 평가를 마지막 한 경기 100 시브즈의 경기에서 다 뒤집었어요. 100 시브즈전에서 그냥 다 뒤집었습니다. 이 팀이 메이저급이다 라는 평가를 오히려 받을 정도로 경기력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팀이 최종적으로 스위스 스테이지에 합류하게 됐고요. 풀 보시면은 이렇게 결정이 되었습니다. 1번 풀 한화생명 e스포츠, 비리비리 게이밍, 드림스마트, G2 e스포츠, 플라이퀘스트. 두 번째 풀 젠지, 탑 e스포츠, 프나틱, 팀리퀴드 혼다. 3번 풀 디플러스기아, T1, LNG, 나인봇 e스포츠, 웨이보 게이밍, 탭탭. 4번 풀 매드라이온즈 코이, 가미스포츠, 페인게이밍, 그리고 PSG 탈론으로 최종 결정이 되었습니다. 제 유튜브에는 안 올라가지만 조추첨을 했을 때는 풀 1번과 4번이 붙고요. 풀 2번과 3번이 붙습니다. 그리고 같은 지역 팀끼리는 붙지 않아요. 그래서 최종 결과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 대 PSG 탈론, 플라이퀘스트 대 가미스포츠, G2 대 페인게이밍, 빌리빌리 게이밍, 드림스마트와 매드라이온즈 코이, 탑 e스포츠와 T1, 팀리퀴드 혼다와 LNG 나인봇 e스포츠, 프나틱과 디플러스기아, 젠지 e스포츠와 웨이보 게이밍 탭탭의 경기로 최종 결정되었습니다. 딱 그 보자마자 든 생각은 PSG가 정말 압도적인 경기, 사실 저 되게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스위스 스테이지 진출 성공했는데 첫 판부터 한화생명 만났다? 살짝 비상, 쉽지 않겠다 라는 예상이 딱 됐고요. 플라이퀘스트랑 가미스포츠 붙는다는 소식 보자마자 야, 이거 진짜 꿀재미겠다, 진짜 경기 재밌겠다, 진짜 예상이 안 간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매치업이 성사가 됐고, G2 대 페인게이밍 같은 경우에는 G2의 주사위가 어떻게 좀 되게 굴러갈지 궁금합니다. 분명히 페인게이밍 상대로는 좋은 경기를 보여줄 거라고 예상은 됩니다만은 이 팀이 지금 자체 주사위 자체가 좀 많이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무리 페인게이밍이 약체라 하더라도 혹시 모른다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BLG 대 매드라이온즈인데, BLG도 분명히 이제 정규 시즌 막판이라든가 플레이오프에서도 좀 흔들리는 모습을 좀 보여줬었는데, 그래도 이번 Worlds 우승 후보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고, 매드라이온즈 코이는 분명히 엘리오야, 수파, 알바로 등의 선수들이 분명히 좋은 모습 보여주긴 했어요. 기대될 만한 모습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이게 BLG사도 통하지. 그리고 특히나 나이트 선수가 라인전을 빡빡하게 하는 걸로 유명한데 하필 상대는 프레스코이. 지금 유럽의 3명의 미드 라이너 중에서 라인전이 제일 약하다, 좀 체급이 제일 좀 낮다 라고 평가받는 선수가 프레스코이기 때문에 이 난관을 유럽의 사자들이 얼마나 잘 극복할 수 있을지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TES와 T1의 경기는 최대 빅매치지 않을까. EWC 결승전의 리턴 매치이기도 하고요. 그 와중에 TES와 T1이 그때보다는 경기력이 둘 다 내려왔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매치업이 과연 어떻게 작용될지, 특히나 T1이 이번 경기, 이번 메타를 어떻게 해석해왔을지. 사실 T1이 소위 말해 쌍포 메타에서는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오리아나 티어 올랐죠. 신드라도 그전보다는 좀 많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AP mid를 정말 잘 다루는 페이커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사실 크렘 선수가 트리스타나 외의 카드들이 좀 많이 약하다라는 인식이 좀 잡혀있기 때문에 이 미드 라인을 좀 핵심적으로 공략하면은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TES의 국제대회 잔혹사는 첫 판부터 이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합니다. 팀 리퀴드 대 LNG 같은 경우에는 지금 LNG가 좀 이슈가 있었죠. 이제 원래 야가오 선수가 출전할 뻔했다가 다시 스카웃 선수가 개인 문제를 회복하고 합류하는 좀 어수선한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좀 악영향을 끼친다면 팀 리퀴드에게 좋은 소식일 수도 있겠지만 팀 리퀴드도 플라이퀘스트 상대로 정말 졸전을 펼쳤거든요. 결승전에서. 그런 안 좋은 평가를, 본인들의 안 좋은 평가를 뒤집기 위해서라도 확실히 이번 LNG전에서 저력 있는 모습을, 적어도 저력 있는 모습, 지더라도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 프나틱 대 디플러스 기아는 야, 솔직히 이거 예상이 안 가. <laughs> 분명히 디플러스 기아가 저는 앞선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건 맞는데 그거 참 <laughs> 그거 참 쉽지 않네요. 네, 그거 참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예상이 안 간다 라는 생각.
그리고 디플러스 기아가 은근 유럽팀한테 좀 잡히는 모습들도 있었어요. 예전에 매드라이온즈와 준결승을, MSI 준결승 치를 때도 풀세트 갔던 전적이 있고, G2에게 조금 안 좋은 모습 보여줬었던 기억도 있고, 그래서 디플러스 기아가 쉽지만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젠지 대 웨이보 같은 경우에는 전 웨이보도 사실 T1도 그렇지만 웨이보도 솔직히 이 팀 평가하기가 좀 힘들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invisible 선수 보이지 않는 것이 제일 큰 팀이거든요. 다만 단판이라는 점이 최대 변수일 것 같아요. 단판이라는 점에서 웨이보가 좀 불리한 팀이 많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젠지가 체급으로 좀 누르기에는 쉬운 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제 초비 선수가 LPL 팀 상대로 좀 부진한 모습을 특히 Worlds에서 많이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런 불안한 저점만 노출되지 않는다면은 충분히 젠지가 웨이보를 상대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좀 짧게 할 생각이었는데 역시나 좀 짧게 하게 됐습니다. 방송 전체 시간도 1시간이 안 되고요. 이게 좀 리뷰 영상, 프리뷰 영상 이렇게 찍게 됐는데, 앞으로도 롤드컵 이제 라운드가 끝날 때 플레이-인 스테이지 마무리됐고 스위스 스테이지도 마무리될 때 이제 한번 전체적인 리뷰 영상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